응.
갑자기 왜 청소 모드야?
아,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자, 그 와중에 저는 2층 침대 아닌 1.5층 침대입니다.
음.
자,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자, 그리고 와보시면요, 여기 통로가 있죠, 좁은.
음.
그래서 이렇게. 근데 여기는 아늑하지만 단점이 있어요.
음.
덥습니다. 어머니 전용입니다.
청소기 이런 건 없나?
청소기 여기 옷대 버렸죠? 안녕했죠?
뭘로 닦아요?
아, 여기 키친타올에 물 묻혀가지고 써요.
응.
여보, 이거 또 정리 좀 할까?
응. 그래. 좋아. 자, 아이 물건 정리법 방법을 알려주세요.
일단 여기가 유로의 창고입니다. 이거는 집에 색연필이 없어가지고 방학 동안에 집에 놔두겠다고 하네요.
학교에 있던 거죠?
네. 자, 이거는 얼마 전에 다이소에서 산 건데, 유로 이거 어디서 써? 안 쓰지 않나?
많이 쓰죠? 좀 해볼까요?
연필 하나, 둘, 셋, 넷. 가위를 있어야 되고. 얘 쓰나?
쓰지.
응.
작도할 때 씁니다.
다 쓰는 것들이네.
모르겠다.
짜잔! 이거는 얼마 전에 선물 받은 고스톱인데 진짜 예뻐요.
음. 근데 이런 것도 이런 건데 기본적으로 애들 물건이 많잖아요. 그걸 어떻게 없애요?
아니, 그거는 없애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어제 방법 알려줘야지.
아, 일단은 예를 들어
응.
이거 얼마 전에 유로가 만든 체스예요.
음.
유로 색연필 여기 있다. 예를 들어 이 색연필을 없애고 싶잖아요.
음.
그러면 유로야, 여기서 색연필 요새 이거 써?
별로 안 쓰죠?
이거 안녕해도 돼?
네.
이러면 엄청 순조롭죠?
음.
자, 그리고 이거는 유로가 열심히 만든 체스판이에요. 이건 유로가 열심히 만든 건데 하나하나씩 다 만들었어요.
이거 퀸이에요.
음.
이거는 유로의 노력과 정성이 많이 들어간 거라서 이거는 반응이 어떨지 한번 볼까요?
음.
유로 요새 이거 써?
쓰진 않지만 너무 애장품이라서.
안녕해도 돼?
아니요?
안 돼요. 자, 이럴 경우에 이거를 몰래 숨겨요.
아,
몰래 숨겨서 한 달, 두 달 동안 유로가 얘를 안 찾잖아요.
응, 응,
계속 안 찾아요. 그럼 이제 안장을 해요.
와, 진짜.
그러면 유로가 기억을 못 해요.
아,
그래서 나중에 한 1년, 아, 한참 있다가 엄마 그때 내가 만든 체스판 근데 어디 갔죠? 그러면 몰라?
음,
어디 놔뒀는데. <laughs> 그 유로가 본인도 모르거든 어디 놔뒀는지.
응, 어,
그러면 모르죠 엄마는 너가 잘 챙겨야지. <laughs> 그러면 이제 유로가 또 딴 데 정신이 팔리거든요.
응.
그러면 이제 넘어가요.
아,
와, 당했다.
그게 저희 노하우입니다.
지금도 이거 한다고 정신 팔렸구나.
그니까.
땀 뻘뻘 흘리면서.
자, 두 번째 팁입니다. 보드게임이 두 개나 있잖아요.
음,
근데 제가 만약에 한 개를 없애고 싶은데 유로가 둘 다 하겠다고 해요.
음, 음.
그러면 전 물어봐요. 유로야, 둘 중에 하나만 놔둬야 한다면 뭐를 놔두면 될까?
아하. 이걸 놔둡시다.
애가 사달라고 조를 때 팁은 뭡니까?
일단은 잘 안 조르고요.
음,
유로는 물건에는 욕심이 없고 먹는 걸 좋아해요. <laughs> 뭐 물건을 살래 아니면 먹을 거 살래 그러면 먹을 거 사는 것 같은데.
음. 근데 그래도 사달라고 조르면?
신기.
사달라고 그러면 최근에 사달라고 했던 게 이거 체스판 만든다고 지점토 사달라고 했는데 근데 이거는 뭐 만들면 좋은 거니까 사줬고요.
그럼 예를 들면, 근데 애가 막 사달래.
음,
이것저것 막 다 사달래요. 다이소 가면 이만큼 사와. 다 필요하대요.
음, 음.
그럼 어떻게 말려요?
할 말 없음.
점점점.
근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은 거고 그 전부터 교육을 시키겠죠?
음, 물건은 적게 사야 된다.
필요한 것만 산다.
음,
아니면 보통 오늘은 한 개만 살 수 있어. 그러지 않나? 유로는 어떨 것 같아? 유로가 애를 낳았어. 애가 막 사달래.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글쎄요. 끝.
음.
뒷면도?
음. 어,
유로가 더 가지고 놀 거야?
네.
그렇구나. 아까 천국의 계단은 왜 망설였나요?
처음 접한?
두껍진 않은데 그렇다고 넓지도 않잖아요. 드디어 검은색 완성입니다.
음.
네? <laughs>
음.
그리고 제가 E4였고 T가 D5였거든요.
음.